안녕하세요. 직업 진로의 길잡이 직진길입니다. 오늘 직진길은 취업에 유용한 사이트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다양한 사이트가 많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정부기관이 운영하고 있는 사이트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사이트들이 정부에서 운영하고 있는 사이트들입니다. 좀 더 세분화하면 많이 있지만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취업에 또 진로 설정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사이트들만 제가 압축해서 한번 모아보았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사이트를 보시면서 어떤 느낌이 드셨습니까? 오, 내가 알고 있는 사이트군, 이런 것도 있겠지만, 오, 이거 뭐지? 처음 봤는데? 라는 사이트도 있죠. 자, 각 사이트가 어떤 것들인지 간단하게 제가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대표적인 사이트죠. 워크넷. 워크넷 사이트 아시죠? 예, 워크넷 사이트는 취업 준비와 관련된 자료들이 방대하게 많이 있습니다. 자, 이 사이트는요, 어, 성인 대상으로 집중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성인을 대상으로 나는 어떤 사람인지 분석할 수 있는 그런 검사도 있고요. 취업, 진로 설정과 관련된 정보들도 있고요. 또 직업이 어떻게 변화되고 있는지, 이 시대에 따라서 변화되고 있는 그런 변화에 대한 정보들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워크넷 안에는 청년 워크넷이 있고 또 여성 워크넷이 있고 장년 워크넷, 이렇게 세 개로 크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사이트에 들어가서 하나씩 열어보시면 아주 유용하게 취업을 준비할 수 있는 정보들을 많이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요것이 워크넷 사이트입니다. 여러분들 한번 들어가서 살펴보시면 좋겠죠? 다음은 HRDK 사이트입니다. 자, 이 사이트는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운용하는 사이트인데요. 어, 인력공단이다 보니 어, 이 사이트는 교육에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청년들이 취업을 잘하기 위해서, 예, 그런 교육, 또 기업이 잘 운용되기 위한 교육, 또 근로자가 성장할 수 있는 교육, 이런 교육을 하는 사이트입니다. 또 관련된 훈련을 하는 그런 정보들도 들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사이트는 내가 성장하기 위해서 바, 어, 공부를 해볼 부분, 또 훈련을 받았으면 하는 부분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이 사이트를 활용해 보시면 좋습니다.
다음은 커리어넷입니다. 이것도 좀 많이 들어보셨죠? 자, 커리어넷은 초등학교, 중학교에서 많이 사용을 합니다. 자, 이 커리어넷은요, 초, 중, 고, 더 나아가서 대학, 청년, 또 학부모, 교사까지 사용을 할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여기에는 진로와 관련된 또 취업과 관련된 자료들이 많이 있습니다. 워크넷에서 자기 분석을 하고 검사를 하고 어, 또 변화하는 직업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다면 커리어넷도 똑같습니다. 근데 이 여기에서는 초등학교, 중학교에서 학생들도 좀 더 쉽게 저 이렇게 어, 정보를 알아볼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사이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중학교 학생들 이곳을 통해서 나는 앞으로 어떤 일을 할 것인가를 살펴보면 좋겠고, 또 초, 중, 고 학생을 두고 있으신 학부모님, 또 교사들도 이 사이트를 활용해서 정보들을 찾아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다음은 코참넷입니다. 대한상공회의소에서 운영하는 사이트입니다. 자, 여기는 취업을 중점적으로 하기보다는 경제가 어떻게 바뀐지 경제 정책과 경제 자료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산업과 기업에 대한 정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참넷은 어떤 분이 활용을 하면 좋으냐 하면은 이제 입사를 준비하고 있는 취준생들 있죠. 취준생들이 어, 기업에 대한 정보들을 미리 공부하고 어, 입사 지원서를 작성할 때, 면접을 할 때 그 자료들을 토대로 해서 작성하고 면접에 참여할 수 있도록 미리 공부할 수 있는 정보를 여기서 찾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코참넷은 내가 취업을 하기 위해서 아, 내가 가려고 하는 기업에 또 가려고 하는 산업과 연관된 것들이 어떻게 변화되고 있고 어떤 것을 준비하고 있는지 그런 정보들을 알아보는 곳으로 유용하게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한국고용정보원이라는 사이트입니다. 자, 이 사이트는요, 아까 우리가 봤던 커리어넷, 또 HRDK 이런 사이트들을 총괄적으로 어, 운영하고 있는 곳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진로와 관련돼서 취업과 관련돼서 연구를 하고 또 어떤 것을 실행할 것인가 어, 계획도 세우고 실행도 하고 또 결과도 파악을 하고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사이트는 어, 전체적으로 변화, 커리어에 변화를 좀 주고자 하시는 분들, 또 커리어 쪽으로 연구하시는 분들, 이분들이 활용을 하시면 좋은 사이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벤처기업부입니다. 어, 요즘 신생기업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죠. 창업도 많이 하고 또 새로운 직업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나라에서, 정부에서 신생기업을 좀 더 활성화할 수 있도록, 어, 독려하는 사이트, 예, 독려하는 그 사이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신생기업으로, 어, 이제 시작하려고 하시려는 분들이 어, 나라에서 어떤 걸 주는지 정보에 대해서 또 지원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는 사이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부 혜택과 또 이거에 대한 여러 가지 연구들을 하는 곳이라고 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월드잡 플러스입니다. 외국으로 나가서 일을 하고 싶습니까? 예, 여기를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해외 취업 정보, 또 어떻게 준비하는지 준비 자료, 또 취업이 어떻게 변화되고 있는지 변화에 대한 그런 정보들을 볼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서, 어, 정보들을 파악해 보시고, 또 물론 채용이 올라와 있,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어, 기업, 또 관심 있는 직업이 있으면 그쪽을 들어가서 이렇게 한번 지원을 해보는 것도 좋은 사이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잡알리오입니다. 이것도 조금 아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자, 잡알리오는 공공기관 채용과 연관된 사이트입니다. 여기에 들어가면 대한민국에 공공기관이 엄청 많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냥 인식적으로 뉴스에서 많이 봤던, 주변에서 많이 들었던 그런 공공기관만 우리가 알고 있는데, 대한민국에 엄청난 많은 공공기관이 있다는 걸 여기를 통해서 알 수 있고요. 그런 공공기관이 채용을 지금 현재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 부분도 파악을 할 수 있는 곳이 이 사이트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크린아이입니다. 자, 크린아이, 크린아이는요, 어, 잡알리오가 조금 큰, 어, 공공기관에 대한 정보라면 크린아이는 지방에 있는 공공기관에 대한 정보입니다. 그래서 어떤 그 지방 공공기관이 있는지 알아볼 수 있고요. 또 현재 채용을 하고 있는 정보들도 파악을 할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그 다음은 나라일터입니다. 나라일터, 여기도 잡알리오나 크린아이처럼 공공기관에서 어, 채용을 하는 정보들을 모아둔 곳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여기에 공공기관 채용은 일용직이 좀 더 포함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 물론 정규직도 어, 채용 정보가 올라와 있지만 일용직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렇게 채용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공공기관에 어떤 기업이 사업으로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어, 정보들도 여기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하고 있는 일, 일이 또 내가 지금, 어, 어떤 작은 기업을 가지고 있다면 이런 나라 일터에서 어떤 그 프로젝트를 할 때에 투입을 할 수 있도록, 어, 이렇게 뭐 계획서 이런 걸 만들어서 지원을 할 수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워크투게더입니다. 자, 요거는 장애인, 어, 한국장애인고용공단에서 운용을 하는 사이트인데요. 말 그대로 장애인들을 고용할 수 있도록, 어, 채용에 대한 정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내가 장애가 있다고 멈추어 있는 것이 아니라 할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이 있는지를 찾아보시고 이것을 통해서 한번 지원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엔씨에스입니다. 국가직무능력표준이라는 사이트인데요. 자, 여기에서는 각 직무들마다 어떤 능력이 필요한지를 정보를 담아놓은 곳이라고 봅니다. 내가 하려고 하는 이 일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지식을 가져야 될지, 또 어떤 스킬이 있어야 되는지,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되는지 그런 능력들을 이렇게 정리를 해 놓아서 정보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파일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한번 엔씨에스로 들어가서 내가 하려고 하는 직업이 어떤 능력이 필요한지를 보고 나는 현재 그러한 능력을 갖추고 있는지 한번 점검을 해보는 걸로 유용한 사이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에이치알디 넷이라는 사이트에서는요, 직업훈련, 직업교육과 관련된 것들이 여기에 있습니다. 어, 내가 이쪽 분야로 가려고 하면 이러이러한 걸 공부를 좀 해야 되는데 이거 공부할 곳이 어디 있지? 반드시 대학을 가야 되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 어, 여러분들이 이 사이트를 들어가 보면 다양한 교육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교육을 한번 받아보시면 여러분들의 성장에 좀 더 도움이 되겠지요. 한번 활용해 보십시오. 이상으로 정부 기관에서 운영하고 있는 취업에 유용한 사이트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알려드렸죠. 예, 다음에는 제가 하나하나 한 단락씩 풀어서 설명을 좀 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그 설명을 듣는 중에 어, 나 이 부분에 좀 더 관심 있는데 라는 부분이 생겼습니까? 자, 그 사이트를 제가 세부 정보에다가 담아두겠습니다. 그 사이트로 들어가셔서 나에게 필요한 정보들을 알차게 찾아보는 시간을 꼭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직진길이었습니다. 행복하십시오.